이 여인은 너무나도 기쁜 마음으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재능과 물질을 동원하여 제 현장 속에서 풀고 함께 기쁨을 나누고 버렸던 그 드라크마를 찾는 것으로 가장 큰 기쁨과 가장 큰 은혜의 표현과 삶을 지역에 있었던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축복된 삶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. 이 영적 대각성의 자리가 이 시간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우리에게 은혜가 되고 우리의 삶에 기쁨이 넘치고 다시 충만한 은혜와 능력을 회복하는 자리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 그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우리의 이 기쁨의 근거가 되는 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때문에 많은 사람들을 초청하여 우리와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잃어버린 자를 찾기를 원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나눌 수 있는 넉넉함이 있기를 축원합니다.